아, 네, 안녕하세요. 네, 마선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지는 오짐의 오관장입니다. 다들 아시죠? 예.
이거 약간 세계적으로 봐도 정말 손꼽힐 만한, 예, 그런 센터인데 오고 싶었던 오짐에 와 있습니다.
아, 요즘, 예.
강원도 원주고요. 오짐이 혹시 그냥 오용준의 그 오자에서 오짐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와, 예,
단순하게 그냥 이름을 따서 지어보자. 성만 따서 오짐.
정말 아, 너무 놀랐어요. 이게 덤벨 몇 킬로죠 이거?
아, 여기 백오십 파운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 제 라이벌들.
<laughs> 올해 하디 추판까지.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감성이 정말 구경거리가 너무 많고 너무 지금 기대가 돼요. 약간 지금 심장이 좀 떨리는 느낌. 만져볼래? 떨려?
오, 다이어트가 많이 되셨는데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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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사이즈 너무 작다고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건 아니야? 일단은 여기서 이제 우리 오관장한테 어, 좀 운동을 좀 배우면서, 아, 여기, 아, 배워야지.
어, 배우면서 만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뭐든지 배워야 돼. 어, 그래서 네, 갈까요?
아, 좋습니다. 바로 가실까요?
네.
네, 바로 가시죠.
이 머신 좀 맛보고 싶었는데,
티탄 스미스예요. 요거 한 칠백 정도 합니다.
와, 아.
네. 신형이에요, 신형.
그러니까 여기 있는 머신이 제가 처음 본 머신이 진짜 많아요. 태국에 너 거기 가봤어?
머슬 팩토리?
기구가 진짜 너무
거기보다 저희가 좋습니다. 네, 기구가 더 좋습니다. 이건 자부할 수 있습니다.
진짜 아니 이름도 처음 듣는 거로 많아서 촬영은 저희가 좀 짧게 끝나고 촬영 이후에 한 네 시간 정도.
네. <laughs> 이십짜리 바로 끼울까요, 저희?
와, 역시
bodybuilding의 중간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이게 좋은 머신에 좋은 원판이 없잖아요?
바로 이십짜리.
그러면 뭔가 멋이 없어요. 머신과 원판은 멋이 있어야 한다.
진짜 용준이는 간지를 많이 중요하게.
아, 선간지입니다.
어, 아, 보자마자 나는 약간 진짜 약간 좀 멕시코 그쪽 사람 그 <laughs> 가, 뭔지 알지? 간지 느낌.
카르텔?
어.
<laughs> 이게 또 사선 스미스라서 인클라인 타겟 주기에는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또 크리스 범스테드가 꼭 이 스미스를 쓰더라고요.
아, 범스테드 보고 있나? 라이벌 준비해.
어, 제 라이벌인데요?
어, 그치. 어.
<laughs>
어. 둘, 셋, 아홉, 열. 진짜 맛있게 하는 게 느껴지냐면 얘가 하면서 혓바닥을 세 번을.
진짜 맛있어요. 딱 한번 해보시면 느껴보실 거예요.
아니, 보였어, 그게.
오늘 유독 맛있네.
와.
베어링에 딱 감촉을 느껴보세요. 둘, 아, 이 딱 스무스한 이 소리 들리시죠? 아, 부드럽다.
어, 아, 왜 이거를 첫 종목으로 했는지 알 것 같아.
맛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저 바로 이십 하나 더.
아, 바로 의식 간다고?
아이, 그럼요. 예. 중간은 없습니다. 보디빌더라 함은 중간은 없어야 돼요.
근데 용준이가 올해 몇이지, 나이가?
저 지금 천구백구십일 년생.
아, 저는 이제 솔직히 이제 처음에 형인 줄 알고 그 계속 영상 볼 때 실제로 만나서 보면 엄청 많아 보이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카리스마가 좀 약간 좀 있을 뿐이지.
아, 그럼요. 잘생겼죠, 저. 억지로. <laughs> 피디님도 억지로 맞아요, 맞아요. 계속 쳐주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아, 그래서, 아, 계속 저한테, 어, 어.
아, 갑니다. 아, 근데 저 진짜 이제 시합 준비를 해가지고 진지하게 운동을 해야 돼요.
아, 장난치지 마, 진짜.
아, 장난 안 치고, 진짜로. 오, 잠깐만, 잘못됐다.
야, 너 평소에 십 킬로그램씩 올리는데 갑자기 이십 <laughs> 맞아, 맞아.
아, 맞아요. <laughs> 방송 의식했는데. 어우, 갑니다.
이게, 야, 셋. 오, 영자 씨. 아니, 아니, 잠깐. 이게 아니라 너 솔직히 너 지금 원래 너 이, 이, 이 무게로 안 하지?
처음 해봤어요. 아니, 리얼 보디빌딩으로 보여드리려 했는데 황천길 갈 뻔했어요 지금.
어. 와.
아차 싶었어요.
와.
이거 하실 거예요?
아, 해야지, 나도. 아, 야, 보디빌딩에.
아, 그럼요. 오케이. 아, 그럼요. 하나, 오, 둘, 뭐야? 셋. 우리나라 내추럴 킹 아니세요?
아, 또 영준이가 그렇게 얘기해준 거. 아니, 사실 내 입으로 얘기하기엔 좀 그랬잖아.
아, 예. 근데 여기 잠깐만 흰머리 나가지고.
아, 그래? <laughs> 아직.
아, 이거 뽑아, 뽑아드려도 돼요?
어, 어, 어.
아, 국과수로. 아니, 저도 이거 못 드는데. 이거 뭐, 예. 시동 좀 걸고.
아, 너 진짜. 나.
아!
내.
저 머리 핑 돌아요.
아, 사람을 되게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지만, 그러니까 용준이 딱 봤을 때 되게 일단 처음에 좀 무서웠단 말이야.
바로 존댓말 하시더라고요.
무섭잖아.
하나, 둘, 셋, 넷.
어? 둘, 셋. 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뭐 때문에 이 친구를 제가 더 눈여겨봤냐면 축구 선수 출신이에요. 그것도 이제 골키퍼. 또 엘리트로 어떻게 이 보디빌딩으로 전향을 했는지.
네, 맞습니다. 사실상 인생은 돈이 전부더라고요. 그래서 내 돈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아, 돈이 보이지 않다.
이후에 돈이 보여야 되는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돈 되는 건 아니다.
아, 네. 아,
그리고 제 선수 생명이 짧은 느낌이 싹 들었어요.
신장이 큰 편이 아닌데 골키퍼를 계속 했었고 전국체전도 우승도 하고 골키퍼를 하게 됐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어렸을 때 뚱뚱해서 시작하게 됐어요.
와,
그 코치님이 그 뚱뚱해서 살쪘다고 너는 못 뛸 것 같다 골키퍼 시작하라 그랬는데, 또 아니요, 처음부터 들어갔는데 골키퍼, 너는 골키퍼야 이렇게 <laughs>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아, 원래 필드 플레이였는데, 아, 저, 아, 처음부터 넌 뚱뚱하니까 골키퍼다. 와.
근데 그게 진짜 적성에 잘 맞았어요. 유망했고 잘했고 제 나름대로의 약간 커리어가 되게 컸어요. 아, 저는 무조건 이걸로 성공할 줄 알았거든요, 고등학교 때까지. 근데 이제 막상 대학교 가니까 그 벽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아, 근데 그래도 프로팀까지 갈 수 있었던 어떤 그런 상황이 또 있었다고.
네네네.
예.
원래 제주에프씨를 바로 가려고 했는데 그 당시에 제주에프씨가 제가 대학교 갈 때 창단을 했어요.
와.
그러다 보니 거기서 이제 제주도 친구들을 좀 모아서 창단하는데 좀 기여를 해라 했는데, 저는 아, 지금 프로 가서 만약에 말아먹으면 대학도 안 나온 놈이 될까 봐 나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오.
그래서 아, 대학은 좀 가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대학을 진학을 했죠. 그게 잘못된 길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하고 이제, 이제 보디빌딩으로.
네, 점차 점차 좀 가니까.
아, 지금의 삶이 더 만족하셔서.
아, 그럼요. 이게 좀 뉴트럴 그립으로 잡을 거예요. 좁은 그립으로. 이거 넓게 잡아도 되는데 아까 우리가 넓게 잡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쪼아서, 이게 또 크리스 범스테드가 그렇게 했어요. 네.
와. 셋, 넷, 다섯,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이 되게 짧으신가 본데요? 안 먹어봤던 거를 좀 제가 고막하세요.
와, 너무 좋아.
맛있는 것만 먹고 가면 되죠.
약간, 와. 와, 진짜 못 보겠다, 진짜. 아.
담배는 여지껏 태어나서 한 번도.
진짜? 아니, 나는 한 종목 끝나고 나가서 피고 한 종목 나가서 피고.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이완이 좋아요. 늘어나는 게. 왜냐면 벤치프레스는 여기에 가운데 바가 있어서 가슴에 걸리는데 이건 없기 때문에 이완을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
셋, 아홉, 네, 원판 손잡이가 돼요. 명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명품 기구에 명품 플레이트가 없으면 명품이 아니다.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근데 난 진짜 처음 본다, 이거.
햄톤이라는 브랜드고요.
다 수입이야? 이것도?
네, 이것도 수입산입니다.
하나, 둘, 셋.
무슨 만화 캐릭터 닮았는데? 아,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가필드 고양이 아세요?
아, 씨.
그죠?
가필도 고양이를 닮았다고?
어, 그 고양이 있어요. 가필드 보면은.
아, 진짜 얘도 닮은 사람 있어요. 검정 고무신 봤어?
기철이?
그러니까 이게 기철 컷 헤어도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아, 예, 예. 가슴 잡아볼래요? 지금? 난리 났어요. 응? 이거 왼쪽이 더 좋아요.
어?
짝가슴이라서.
실제로 보잖아요. 용준 실제로 보면 되게 좋아요. <laughs> 프레임도 되게 크고요. 되게 좋아요. 그거 어떻게 증명할래, 이거?
아, 아, 진짜 이거 큰일 났다. 내가 시합장에서 진짜 증명하겠습니다.
오케이.
내가 모든 사람의 이 논란을 잠식시키겠습니다. 딱 적절히 쉬고 적절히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약간 신기한 게 운동 겁나 잘 돼, 지금.
아, 이거 펌핑 좋아요. 지금 봐봐요.
어, 펌핑도 좋고.
지금 아까 그 혈관 쓰는 거.
형님이 지금 살면서 욕 제일 많이
근데 저도 많이 먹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욕도 따지고 보면 관심 아니겠습니까? 관심 있으니까 하는 거죠.
진짜, 아니, 근데 진짜 기철이는 진짜 되게 괜찮아요.
기철이라고요? <laughs> 관심 없으면 욕도 안 해요, 사람들이.
아, 와, 다섯.
관심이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너무 편안하게 하면 또.
운동 정보 영상인데.
아, 아 이게 운동정보 영상이었어요? 왜 그거 지금 얘기해 주셨지?
운동에 대한 정보를 좀 줘. 머신 설명도 해주고 이게 이런. 지금 이렇게.
그걸 지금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요지껏 운동 다 했는데.
지금부터라도 너도.
이 운동은 숄더 프레스입니다. 끝. <laughs> 운동 밀고 당기기인데 뭐가 더 필요합니까? 지금 보세요. 다 써져 있어요.
와.
둘, 셋. 저희 센터에 오시는 분들은 항상 얘기 드리거든요. 기구에 대한 설명보다 와서 써보면 알아요. 밀면 먹는다의 기준이 이런 거구나.
왜 이거를 수입을 해서 갖고 왔는지 좀 알 것 같아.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
어? 기구의 특색이 있어. 이 만든 사람의 어떤 그 어떤 장인 정신이 궤적을 통해서 그 사람이 추구했던 거. 그거를 얘는 이제 그 스토리를 이해를 하고 있는 거야.
운동이 뭐가 없습니다. 들었다 당기기예요, 그냥. 밀고 당기기.
여덟, 열.
이게 선수를 위해서 만들어진 브랜드. 그래서 장사가 됐다. 망하라, 망했다. 그래서 역작이다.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들이 딱 쓰면 바로 이 표정 나오는 거예요. 우와. 전 세계에 운동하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운동 안 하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그래서 망했어요. 너무 선수 위주로 만들었어. 솔직히 손잡이 이렇게 꺾어 있잖아요? 아파요, 일반인들은. 근데 이런 분들 쓰면은 말도 안 하잖아요. 자기 채널인데.
두 개가 잘 돌아서.
빡! 아!
빡! 이빨 제대로 안 닦았네요. 금니가 되게 많아. <laughs> 천지가 반짝여.
야, 형 너보다 더 오랜 시간을 내가 구 년 동안 내가 너보다 단 거를 더 많이 먹었을 거 아니야.
은하수야, 은하수 입이. 뭐 이렇게 샤이니해, 입이.
올려.
<laughs> 오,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되지?
아. 하나, 둘. 본인 운동하려고 사실 원래 관장님들이 이렇게 수입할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맞아요.
그치? 그 정도면 정말 이 보디빌딩을 정말 사랑해야 가능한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어, 둘, 자, 셋.
일곱, help? 여덟. 다 운동하고 있습니다. 다 이러고 다 시합 나가고.
야, 너 이렇게 한 다음에 나 간 다음에 진짜 너 운동 찐으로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운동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물어봐요, 이따가. 제가 프로카드 왜 안 따냐면 거기 밥그릇 뺏어 먹을까 봐.
아, 네 지금 라이벌이 누구야?
크리스 범스테드.
아까 네가 벌써부터 범스테드 밖으로 뺏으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잘 나.
걔 저보다 동생이라 가지고 어린 놈의 새끼 가지고 벌써 프로카드 따가지고 저거 해먹고 있으니까 아 이거 뭐 용납을 못 하겠더라고.
너무 너 천천히 따.
아 저도 그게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좀 해야죠.
형 앞에서 나이가 있다고 하지 말고. 어, 둘, 셋. 진짜 특이하다.
네, 무릎 패드를 보시고 그 다음에 잡으시고 열어서 그냥 그대로.
둘. 야, 이건 진짜. 셋, 둘, 셋.
하나, 둘, 와, 셋. 몸이 생각보다 좋네요. 아, 뒤에서 보니까 아까까지 못 느꼈거든요. 네, 아니, 스킨도 되게 얇고, 그리고 아까 늙은 소 이렇게 짜글짜글한 그 느낌 알잖아요.
실제로 괜찮은 것 같아? 편하게. 늙은 소지만 좀 괜찮지 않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둘, 자, 셋.
수분이 하나도 없이 딱 그. 오, 오늘 이거 왜 이렇게 잘 되지? <laughs> 오.
자, 이렇게 오늘 또 우리 오짐 관장님, 오용준 대표님과 함께 가슴이랑 어깨 운동했는데요. 또 무엇보다도 정말 저는 진짜 운동이 오늘 너무 잘 됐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또 같이 촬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아, 아직 팬들이 많지는 않지만 예, 앞으로 많아질 팬들을 위해서 한번 저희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있으니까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고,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